하시고 광장에 나온 이 군중의 소리를 들어야 정치가 그것을 생각하고 그러면서 나아가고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삼 퍼센트는 댓글을 읽으면서 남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궁금해집니다. 그런데 부정 대선으로 끼어졌다는 사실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댓글 단 그 사무실을 감금하고 난리를 낼 때 그때 민주당 문재인 후보는 조한기라는 사람을 통해서.
이렇게 안하무인식 독선과 독주, 이로 인해서 경제 파탄, 안보 파탄, 민생 파탄, 우리 자유민주주의 정체성 파괴, 국제사회와의 굴욕적인 외교 행보, 이거 우리 보수우파 대한애국당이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